스쿼트 Quick Fix 30분 만에 어떤 변화를 만들 수 있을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유연하지 않아서 오버헤드 스쿼트를 제대로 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떤 게 진짜 문제인지를 파악해서 기능적인 협응까지 모두 녹여낼 수 있는 시퀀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가 항상 하는 풋워크이죠. 근데 정말 많은 목적과 의미가 담겨 있답니다. 이 안에서 발목에서의 가동성 문제를 해결하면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지, 어디에서 신경을 써야 되는지를 다 알려주었어요. 동시에 그 부분들의 힘을 만들기 위한 근력 트레이닝도 함께 들어갔죠. 중요한 건 발뿐만 아니라 무릎, 고관절에서의 협응을 동시에 만들어낼 수 있는 동작이 바로 풋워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잡아주신 다음에 이제는 feet in stirrup으로 넘어가서 고관절과 무릎에서의 더 깊은 굴곡까지도 만들어냅니다. 깊은 스쿼트를 하려면 익스텐션뿐만 아니라 굴곡, 앉는 동작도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이제는 팔을 몸통에 연결하는 작업, 동시에 복부 운동까지 함께 갈 수가 있었어요. 이때 보시면 고관절 굴곡에서 풀려요. 그거까지도 강조해서 트레이닝을 해주었습니다. 이제는 엎드린 상태에서의 어깨 그리고 견갑골에서의 협응을 만들어내는 동작이에요. 오버헤드 스쿼트를 잘하려면 흉추의 신전이 굉장히 필수적이죠. 그 신전을 하기 위해서 인지를 시켜주고 척추를 쓰는 방법 그리고 힘까지 여기서 길러줍니다. 그리고 내려와서 이제는 앉은 상태에서 굉장히 가벼운 무게로 오버헤드 진짜 준비하는 거죠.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려야 되는데요. 들어 올릴 때마다 상체가 눕는 버릇 또는 목을 컨트롤하지 못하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걸 인지를 시켜주고 척추 중립을 유지한 상태, 고관절이 충분히 굴곡된 상태에서 오버헤드 만드는 연습을 해주었습니다. 다시 내려와서 고관절을 굴곡하면서 오버헤드를 하는 거, 그리고 척추에서의 로테이션 가동성까지 확보를 시켜주었고요. 반대쪽 런지도 똑같이 진행을 해주었어요. 오버헤드가 점점 좋아지고 있죠. 그리고 척추 중립을 찾거나 신전하는 것도 좋아지는 모습이에요. 측굴도 놓칠 수가 없죠. Side bend 상태에서의 굴곡과 신전을 반복을 해주셔서 척추에서의 가동성까지 유연성도 확보를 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30분 꼬박 채워서 운동을 해보았고요. 바로 내려와서 애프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관절 충분히 접으면서 앉아주는데 목 정렬, 흉추 정렬 아주 좋죠. 물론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을 이렇게 한 번에 고칠 수는 없지만 30분 만에 이 before and after 보이시나요? 현저한 차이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 진짜로 오버헤드, 바를 들지 않고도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릴게요. 스피드 컨트롤도 너무 좋고 고관절 접는 모습, 척추 컨트롤, 시선까지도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죠. 여러 세션 그리고 또 다양한 동작들로 반복을 하게 되면 이것보다도 훨씬 좋아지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설정해주세요. 감사합니다.